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예, 화요일 유월의 첫 번째 거래일입니다. 오전 아홉 시 삼십일 분 코스피 이백 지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월봉이고요. 월봉의 하단선은 여기 사백이십사 점 얼마지? 사백이십사 점 일칠이요. 그러니까 사백이십사 점 일칠에서 예, 지난달 저가 사이 사백십사죠. 지난달 저가가 그 영역이 매수자가 사용할 수 있는 매수 영역이고요. 예, 반대로 꼭 사백이십구 점 팔육, 예, 사백이십구 점 팔육이면 여기죠. 지금 매도 영역 들어가 있어요. 이 위로는 이제 매도자가 사용해야 될 영역입니다. 그래서 매도자는 사백이십구 점 팔육에서 지난달 고가 요 사이가 이제 일 차 매도 자리고요. 만약에 고가를 돌파하면 그 다음에는 여기 사백사십사 정도 여기까지 고려하시고 전략을 세우셔야 됩니다. 지난달 고가를 넘느냐 넘지 않느냐가 이제 관건이 되겠죠. 만약에 지난달 고가를 넘지 못하면 예, 사백이십사, 사백이십이 아래로 내려와야 돼요. 여기, 여기 아래로 내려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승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상승을 해서 지난달 고가를 넘어야 됩니다. 지난달 고가를 넘어야 예, 사백이십이 아래로 내려오지 않아도 되는 거죠. 지금은 매수 영역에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신규 매수는 이제 타이밍이 없고요. 신규 매수를 하시려면 여기 사백이십사 라인 아래에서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상단선 위에 올라갈 때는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되죠. 외국인이 선물을 매수해야 되고 개인이 현물을 매도해야 됩니다. 자, 오늘 개인이 현물을 천칠백팔십일억 매도하고 있고 외국인이 삼천구백팔십오억 선물을 매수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거래 조건에는 상단선 위에 있어도 큰 문제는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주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봉은 아래 위 다 열려 있으니까 할 얘기 없죠. 가는 쪽으로 가는 겁니다. 자, 이제 일봉을 보겠습니다. 예, 일봉은 말씀드렸던 대로 여기가 하단선이죠. 그러니까, 어, 사백이십팔 점 사백이십칠 점 구사 아래가 매수 영역이고, 그 다음에, 어, 사백이십구 점 이팔 위, 사백이십구 점 이팔이면 여긴데요. 지금 이제 매도 영역에 다 들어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봉도 지금 매도 영역에 들어와 있고 월봉도 지금 매도 영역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외국인이 선물을 사고 개인이 현물을 파는 그런 행위가 나와야 어쨌든 보유해, 보유할 수 있고요. 만약에 외국인이 선물을 매도하거나 개인이 현물을 매수하는 행위가 나오면 예, 그 뒤로는 좀 조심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선물을 보겠습니다. 자, 선물 지수를 보시면 매수가가 여기죠. 사백이십사 라인 아래, 그리고 지금 상단선 위에 있어요. 음, 사백이십구 점 팔구이. 그러니까 사백이십구 점 팔구이는 어쨌든 신규 매수는 불가능한 자리예요. 예, 그리고 홀딩을 하시려면 예, 개인의 현물 매도, 외국인의 선물 매수가 동반돼야 된다라는 건 감안을 하시고 접근을 하세요. 그리고 고가를 넘어야 돼요. 이건 상승이면 지난달 고가를 넘기 위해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예, 사백삼십육 점 구공을 넘겨야 어쨌든 상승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결과적으로 예, 사백이십이 아래로 내려가는 사백이십일 점 육공 아래로 다시 내려가야 됩니다. 고가를 넘지 못하면. 그래서 상승이면 무조건 쳐올려야 돼요. 자, 이제 주봉으로 넘어가 보면 주봉은 가는 방향으로 가는 거죠. 막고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예, 할 얘기가 없습니다. 아래로 가면 아래로 가고 위로 가면 위로 가는 거죠. 자, 여기가 매수가죠. 디 삼, 예, 사백이십칠 점 칠육, 요 아래가 매수고요. 그 다음에 예, 사백이십구 점 공칠 위가 매도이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 매도 영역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신규 매수는 예, 타이밍이 지나갔다 라고 보여집니다. 레버리지. 자, 레버리지도 상단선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매수가가 한 이만 칠천오백 원 아래, 오백십 원 아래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만 팔천 원 위로는 매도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이 위로는 홀딩 하시거나 아니면 신규 매수를 안 하시거나 둘 중에 하나. 그러니까 팔아버리거나 홀딩 하시거나 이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해야지, 여기서 신규 매수를 잡고 예, 만약에 접근을 했다가 지난달 고가 못 넘으면 이만 칠천삼백삼십 원 아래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 감안하세요. 주봉은 할 얘기가 없고요. 일봉은 하단선이 여기죠. 이만 칠천팔백삼십 원 아래가 매수 영역이고요. 여기 음, 계속 올라가네요. 티피삼 이만 팔천 원 정도가 지금 매도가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매도가는 벗어난 거예요. 그래서 홀딩 여부, 그 다음에 지난달 고점 돌파 여부만 예, 신중하게 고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곱버스를 보겠습니다. 참 특이한 흐름이에요. 이렇게 선물을 미친 듯이 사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자, 곱버스는 지금 매수가 아래로 내려와 있죠. 천구백삼십오 원. 예, 요 아래로 매수가고 지난달 저가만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가는 유효한 거고요. 목표가는 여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천십오 원 정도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고, 저가 무너지면 그 다음 매수가는 천팔백육십 원, 예, 천팔백육십 원 선이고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천칠백 원대까지 보이는데 여기까지 올 장은 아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아마 매수 전략을 가져가신다 그러면 예, 이 천팔백육십 원대 저가를 붕괴하지 않으면 지금 아래만 매수가 가능하고요. 예, 저가가 붕괴된다 그러면 천팔백육십 원대 정도를 노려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주봉은 할 얘기 없죠. 예, 할 얘기가 없어요. 주봉은. 다음에 올 일봉은 지금 여기 시가가 상단선이기 때문에 한 천구백육십 원 정도가 지금 매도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가 매수가거든요. 천구백오십 원이 매수가라 일봉은 매수가 아래에 들어왔는데, 그쵸? 전봉 저가가 깨졌기 때문에 홀딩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태에서 매수가하고 손절가를, 전봉 저가를 다 방어하고 있는 건 월봉밖에 없기 때문에, 예, 지금 상태에서는 월봉에 대한 투자 전략을 고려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상으로 예, 코스피 이백 지수에 대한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유월달 잘 시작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